많지 않은데 그냥 좋은 시간 많이 즐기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은 저희 이제 공연 좀 시작해 볼게요.
너 왜 옷에 있냐? 너 왜 네 옷에 얘가 있어?
이게 장구고 꽹과리, 북이야. 우리나라 전통 악기야. 뭐라고? 장구, 꽹과리, 어, 우리나라 전통 악기야. 왜? 나도 한 번 먹어보고. 마지막 한 번만 더. 마지막. 마지막이야.
어때요? 재밌나요?
사진을 넣고 싶어?
괜찮으신가요? 아, 예. 원래 숨은 멤버였어요. 저희 같이 연습한 공연팀은 아닌데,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사물놀이 공연을 보고 계신데요. 어이구, 고맙습니다.
너 넣을 거야? 어? 넣을 거야? 넣고 올 거야?
아이, 고마워.
엄마랑 같이 안 해도 화장실 갔다 와.
<laughs> 자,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사물놀이인데 사람이 3명밖에 없잖아요.
이거 공연 너무 잘했어요 하고 주는 거야.
그죠? 그래서 저희가 다음 공연, 다음 순서는 지금 객석에서 저희 징을 쳐주실 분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누나랑 같이 손잡고 갔다 와. 하나 이거 다 먹은 거지? 버려도 되지?
혹시 지원자 있으신가요? 어? 저 징 한번 쳐보고 싶어요. 네, 나와보세요. 자, 어디 사는 누구세요?
아니, 앉아도 돼요. 괜찮은데?
아, 수원 사는 남이나 씨. 악기 치신 적 있어요?
감사합니다.
잘 못 쳐요? 쳐본 경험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제가 한번 응원해보고 싶어요. 자, 여기 앉아서, 자, 이쪽에 앉으셔서, 아이고, 앉으셔서, 앉으세요.
아빠 오면 갈 거야. 화장실 갔다 와.
앉아요. 앉아서, 자, 징을 칠 건데, 징이 안 넘어지게 잘 잡아주세요. 자, 치는데, 우리 절잘거리라는 장단을 칠 거예요. 징 쳐본 적 있어요, 혹시?
하나 너 화장실 아빠랑 갔다 오라고 하면 안 돼?
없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같이, 저랑 같이. <laughs> 제가 아이들 국악 수업을 하다 보니까 <laughs> 저도 모르게 선생이란 말이 입에 붙어서. 자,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시작. 하나, 하나, 셋, 넷.
아니, 은서야, 거기 앉아, 언니.
하나, 시작.
거기 앉아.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은서야, 좀 옆으로 가야겠다. 여기 동생이 안 보이네.
하나, 둘, 셋, 넷. 감촉할 수 있어요?
은서야, 조금 옆으로 가줘. 좀만 옆으로 가줘.
자, 네 장단을 하나씩 쳐봐달래요. 선생님이 네 번에 하나씩 치래요. 선생님인가 봐. 맞죠? <laughs> 선생님인가 봐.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그렇게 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 친구 이름이 뭐라고 했죠? 남이나 친구랑 한번 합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러 갑시다. 장구가 멋있다, 확실히. 장구.
이거 지금 사진 찍고 있는 거야.
자, 수고해주신 신부한테 박수 한번 줄게요. 감사. 네, 감사합니다. 자, 사람들이 점점 많이 모이시는데 저희가 이제 준비한 순서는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저희가 많이 궁금하시고 더 저희 관한 소식이 궁금하시다면은 페이스북과 인스타 그리고 유튜브에 타악연희단 꼭두를 치시면 저희가 나오거든요. 그걸 보시고 이제 종종 저희가 이렇게 나와서 이제 버스킹을 할 예정이거든요. 이때 오셔가지고 같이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아, 타악연희단 꼭두. 응.
타악연희단
난 꼭두. 그래. 지금 바로 하는 거 좋을 것 같아. 지금 바로 핸드폰을 들고 유튜브에다 타악연희단 꼭두를 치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laughs> 네, 그러면은 저희가 잠깐 숨 좀 돌리고 마지막 순서 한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이야?
응, 마지막이래. 요거 빨리 가져와.
한
저기 깔고 앉아. 이거. 일단 안 한다.
아, 제자들이구나.
누가 제자들?
이거 만지면
이 사람의 제자들인가 봐.
그러니까 여기 선생님들이고.
네.
절시구. 좋다.
야, 이거 꼭 찍어. 잠깐만, 이거 꼭 찍어.
이거 진짜 누가 빨간데. 잘 들고.
방구는 원래 이거 발로 하고 있어.
아니야, 그 잡아주는 거 원래. 원래는 앉아서 쳐야 되는데.
보이나? 이쪽으로 와. 여기. 아저씨 이쪽으로. 보여? 되게 지나가.
다 장난치네. 아빠는
아빠 귀가 왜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할아버지가.
아, 또?
또? 아까 넣었잖아.
가자, 얘들아.